그럼 세 마디만 하면 돼요. 일단 내가 땅 주인이다. 그 다음 두 번째, 너는 나랑 계약을 한 적이 없다. 그리고 나가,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. 이렇게 얘기하면 취득시효가 중단됩니다. 이거 중요합니다. 물권적 청구권 행사하면 취득시효가 뭐가 된다고요? 중단. 그럼 중단이라는 건 10년 동안 점유했던 건 다 없어지는 겁니다. 새롭게 20년으로 또 늘어나는 거예요. 그러면 갑이 물권적 청구권 행사에서 을의 취득시효가 중단이 됐어요. 을은 다시 몇 년간 점유를 해야만 취득시효를 통해서 소유권 취득할 수 있게 되죠. 20년을 점유해야 되는 겁니다. 그럼 중단되고 난 다음에 을이 전부 다 더 열심히 농사를 이렇게 진 거예요. 10년 경과한 시점에 갑이 또 나가 이렇게 물권적 청구권 행사를 한 겁니다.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? 또 10년 했던 거 다 꽝 되고 다시 몇 년 늘어나는 거죠? 20년으로 늘어나는 거죠. 두 번 중단이 된 을은 더 열심히 매해 토지를 경작을 했어요. 근데 이번엔 19년째 갑이 나가 물권적 청구권 행사를 한 겁니다. 이때는 어떻게 될까요? 또 19년 다 꽝 되고 몇 년으로 되는 거죠? 20년. 그럼 세 번 중단이 됐어요. 을이 이제 마지막 기회 죽기 살기로 더 열심히 농사를 지은 겁니다. 근데 갑이 이렇게 세고 있다가 취득시효가 완성하기 하루 전날 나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또 다 꽝 되고 몇 년 되는 거죠? 20년. 이 정도만 되면 을이 어떻게 됐을 것 같아요? 죽었을 것이다. 그러니까 갑을 사전에 충분히 보호해주는 방법이 법에 있다는 거예요? 없다는 거예요? 있다는 거예요. 이거 어렵지도 않아요. 그냥 20년에 한 번씩 뭐라고만 얘기하면 돼요. 나가 라고 말하기만 하면 되죠.